네, 오늘도 실적 발표 기업이 많습니다. 일단 좀 작은 종목인데요. 코스닥 시장의 중형주 미래나노텍 실적이 나왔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로 225% 이렇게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당기순이익이 14%, 매출액은 35% 증가된 수치가 나오면서 주가는 1.5%대 강세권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오스템 임플란트는 지금 실적 나오면서 주가가 곤두박질을 또 치고 있는 모습도 나오고 있는데요. 3분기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21% 증가한 74억 원으로 기록이 됐고요. 매출액도 15%가 늘어난 374억 원으로 나왔는데 문제는 당기순이익입니다. 64.9% 감소한 27억 원으로 지금 제시가 되면서 이러한 실적 부진에 오스템 임플란트 지금 2%대 하락세 30,850원 선으로 하락폭을 좀 더 키운 모습이 펼쳐지고 있는 그 구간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시장에 대한 궁금증 많으시죠? 오늘 2시에 방송이 되는 허연의 이슈통 시간에 여러분의 주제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자아자 게시판으로 오셔서요. 말머리에 이슈통이라고 붙여주시고요. 종목이나 시장에 대한 궁금증 주제로 올려주시면 2시에 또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 테니까요. 또 선물도 보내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장 상황 보겠습니다. 지수는 약보합권까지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6포인트 정도의 하락세, 1911선의 움직임, 1910선도 회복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의 전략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증권사연구원들의 의견 한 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입니다. 자동차 급락 제외 시 하락 압력이 제한적이다라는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1900선의 지지력이 예상이 된다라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대신증권 김영일 연구원입니다. 1900선의 지지력 테스트가 지속될 것이다 라는 관점인데요. 업종 순환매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의견을 줬습니다. 동양증권 조병현 연구원입니다. 미국의 대선 전까지 코스닥 그리고 소형주 중심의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자라는 시각입니다. 삼성증권 임수균 연구원입니다. 지수의 추가 조정폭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의견입니다. IT 업종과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시장에 대해서는 마찬가지의 의견입니다. 시장의 하단에 대한 지지력은 좀 더 강하다라는 쪽으로 의견을 주고 있는데요. 다만 종목 관련돼서는 많은 의견의 차이가 좀 보여지고 있네요. 배당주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고 중소형주, 코스닥 시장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업종 대표주에 대한 그런 순환매 관점에서의 의견들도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어떻게 전략 세워봐야 될지 구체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대신증권 김영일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는 G2의 정권 교체가 상당히 중요한 이슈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앞두고 있는 또 장인데요. 자, 그러면 이번 주 증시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전반적으로 이제 지난주에 코스피가 하락세가 진정이 되면서 1900포인트 수준에서 이제 지지선을 형성을 한 상태입니다. 미국의 고용이라든지 주택 지표는 호조를 보였지만 그리스 문제가 다시 이제 재부각되면서 유럽에 대한 위기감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스가 트로이카와 이제 새롭게 합의한 긴축안이 반대 여론에 부딪히면서 불확실성이 증가한 부분도 코스피의 지난주 다소 좀 약한 모습을 보이는 그 원인으로 좀 작용을 했습니다. 금주에는 미국의 그 대선의 이슈가 있는데요. 대선 이슈 이후에는 어느 정도 좀 불확실성이 좀 해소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수에 따른 외국인 프로그램 차익 매도도 이제 계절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고요. 더불어 최근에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국의 경제지표 호전으로 그 중국의 경기에 대한 바닥 기대감이 좀 확대되고 있다는 점, 이런 점으로 볼 때는 코스피가 금주에 대외 증시의 하락으로 좀 하락 압력은 있겠지만 1900선 근처에서 지지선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그만큼 1900선에 대한 지지력 테스트에 나서게 되겠지만 그래도 지지력은 강할 것이다 라는 그 관점이시네요. 그렇다면 이에 따른 전략은 어떻게 세워봐야 될까요?
예, 일단은 최근에 국내 시장이 좀 약세를 보였던 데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 영향이 있었습니다. 원화 강세가 이제 빠른 속도로 좀 진행이 됐다는 점하고요. 실적 발표 시즌에 맞물려서 부정적인 영향이 증시에 좀 작용을 했다는 점, 이런 점들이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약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원인으로 좀 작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들어서 이제 원화 강세 속도 자체는 좀 다소 좀 둔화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실적 발표가 이제 어느 정도 좀 일단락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 발표의 부정적인 영향력은 점차 좀 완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그동안에 이제 업종별로 이제 쏠림 현상이 좀 상당 부분 진행이 됐는데 이런 부분들이 점차 완화가 되면서 지수는 좀 다소 안정을 찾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안정을 찾는 그 모습을 좀 예상을 해주셨는데 지금 오늘의 증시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장 초반에는 미증시 영향을 받으면서 좀 내렸다가 지금 현재는 낙폭을 줄여나가고 있는데요. 자동차 종목군들 떨어지는데 또 지금 현재 삼성전자 힘을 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 대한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봐야 될까요?
예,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전일 미국 시장 지난 금요일에 시장 하락에 따라서 이제 국내 시장 장 시작을 하면서 투자 심리가 상당히 위축이 됐었는데요. 물론 이제 자동차 업종들에 대한 하락이 지수의 지금 하락 요인으로 좀 작용을 하고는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10월 달 후반부터 국내 이제 업종별로 봤을 때는 IT 업종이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태이고요. 실적 발표 이후에도 오히려 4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업종별로 다소 이제 순환매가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시가총액 비중이 높은 IT 업종이 지수를 현재 방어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는 이제 크게 좀 밀리기보다는 오히려 좀 위쪽으로 향할 좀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다만 기술적으로 볼 때 대략 1930포인트 수준에서 지금 21선이 지금 위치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탄력적인 상승 역시 다소 이제 부담스러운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제 1900포인트와 대략 1930에서 40포인트의 박스권 내에서 코스피의 이제 지지력은 유효한 상태이기 때문에 IT 업종 중심의 좀 대응이 좀 바람직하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김영일 연구원과 함께 살펴봤는데요. 삼성전자 지금 호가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1.3% 이상의 강세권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 IT주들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지금 현재 IT주들 앞서서 또 호평이 제시가 되고 있긴 한데요. 지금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 SDI, 삼성전기 모두 1%대 강세권의 움직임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의 투자 전략이 유효하다라는 의견이 제시가 되고 있네요.